안녕하세요. 도혜디TV입니다. 제가 오늘은 키커바 모양의 키커바 초콜릿이죠? 키커바 초콜릿 모양의 쿠션인데요. 너무 너무 진짜 같아서 모양이 먹음직스러워가지고 키커바 초콜릿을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요. 키커바 초콜릿이 갑자기 먹고 싶어지네요. 키커바 초콜릿 모양의 쿠션을 보니까 갑자기 키커바 초콜릿이 생각나네요. 여러분들은 키커바 초콜릿 중에서 어떤 맛이 제일 먹고 싶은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쿠션 모양이 먹음직스럽고요. 되게 색깔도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색깔도 핑크색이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되게 모양도 초콜릿이죠? 그리고 이 쿠션은 이렇게 안을 수도 있어요. 앉을 때나 아니면 자고 싶을 때나 이거 베고 자면은 엄청 편하네요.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요. 만지면 되게 뭔가 느낌이 좋아요. 만지면 뭔가 부드럽고 만지면 만질수록 좋아요. 계속 만지고 싶은 느낌이 들어요. 써져 있죠? KITKAT 키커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트가 있죠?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렇게 키커바 초콜릿 모양의 쿠션을 공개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날씨 많이 추운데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진짜로 안녕히 계세요.